만약에 손님으로 오셔서 저한테 재결합을 할까 이렇게 물으면 저는 하지 말라고 얘기하고 싶어요.
No.
네.
네, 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네, 우리 이혼했어요라는 프로그램에서 가장 이 뜨거운 주목을 받는 부부가 있어요. 이 지연수, 일라이 이 부부인데, 사실 그 재결합을 이제 할 것 같은 그런 여지를 조금씩 남겨둬가지고 이분들이 과연 재결합을 할 수 있을지, 아니면 이제 재결합을 한다 하더라도 그게 독이 될지 득이 될지, 이런 것들을 이제 선생님의 관점에서 바라보셨을 때는 어떤지 요거를 좀 여쭙고 싶습니다.
네네. 네. 음, 음, 음. 이분들을 보면은 재결합은 할 수 있어요. 할 가능성도 있고 할 수는 있는데, 음, 만약에 손님으로 오셔서 저한테 재결합을 할까 이렇게 물으면 저는 하지 말라고 얘기하고 싶어요.
No.
네. 뭐 제가 뭐 재결합을 하라 그런다고 하고 안 하라 그러, 뭐 안 하라 그런다고 안 하고 이건 아니겠지만, 제가 봤을 때는 여기는 이렇게 보면은 안 보면 궁금하고 보면 으르렁거리는, 보면 자꾸 다툼이 생겨요, 여기는.
네. 음,
그래서 안 보면 걱정되고 막 보고 싶고 이런 사이인데, 막상 마주치면은 또 살을 부비고 살게 되면은 지금 마음이 다 끝까지 가진 않아요. 자꾸 다툼이 생기게 되어 있거든.
음,
그래서 그럴 바에는 친구처럼 동료처럼 지내면 최상의 궁합이야. 그냥 동료나 친구로서는 최상의 구-, 궁합인데, 이 반려자로서는 잘 맞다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.
음, 네. 음,
그런 안 맞는 분들은 과감하게 이혼을 하라고 얘기를 할 때도 있고, 근데 웬만하면 이제 서로가 각기 다른 환경에서 자랐기 때문에 내 뱃속으로 낳은 쌍둥이도 마음이 안 맞거든요.
네.
그런데 어떻게 다른 환경에서 오래도록 자란 사람이 만났는데 마음이 다 백 퍼센트 맞을 수는 없겠지. 없겠는데 내가 행복해야 자식도 행복한 거거든요.
음,
그렇잖아요. 내가 자식 때문에 뭐 정말 안 맞는데 이혼하지 않고 산다고 해서 그 애가 행복한 건 아니야. 다 느끼거든.
그쵸.
그렇잖아요. 뭐 연극 배우로서 맨날 집에서 신랑하고 연극하면서 살 수도 없는 거고.
네.
그게 다 느껴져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럴 바에는 나는 그냥 뭐 헤어져가지고 각기 행복한 모습 보여주고, 또 이제 요즘은 다 쿨하잖아. 그래서 애 때문에 뭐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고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.
그쵸. 뭐.
그러니까 그렇게 친구처럼 그렇게 사는 것도 난 괜찮다고 봐요.
음, 아, 이혼한 상태로 계속 간다고, 그러니까 이혼을 하거나 아니면 이혼한 상태에서 계속 그 이혼한 상태를 유지한다 하더라도 아예 연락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네, 어느 그냥 서로 응원은 해주 해주고 그냥 서로 이렇게 잘 되길 빌어주고.
응. 응. 그렇지. 아이 때문에라도. 그렇죠, 그렇죠. 아이를 위해서는 또 아빠 역할, 엄마 역할이 있잖아. 책임은 져야 되기 때문에. 근데 그 정도 역할을 해주면 된다고 생각해. 왜냐하면 안 맞는데 애를 위해서 산다고 억지로 산다는 건 애한테도 고통이에요. 다 느끼기 때문에. 맨날 아빠, 엄마 얼굴 붉히는데 한 집에서 살면 뭐해.
음,
일라이 씨 같은 경우도 열 번 잘하고 한 번 잘못해가지고 좀 욕먹는 스타일이거든요.
그러니까 둘이 이렇게 만나면 동료로서는 너무 좋고 친구로서도 너무 좋아. 서로가 윈윈할 수 있고 이런데 부부로서는 윈윈이 안 돼요.
네. 음,
마음은 꿀뚝 같은데 다툼이 자꾸 생기고 부부끼리의 시비수가 생기면 절대로 끝까지 갈 수가 없어요.
그거는 뭐 이제 갈라서는 것밖에 답이 없는 거니까요.
그렇죠. 그러니까 뭐 애 때문에 라기보다는 지금처럼 그런 관계도 괜찮고 재결합을 해도 계속 투닥거리게 될 일이 생겨요. 다툼이 끊이지 않고. 어.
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선생님께서는 굳이 재결합을 추천하시지는 않는 편이시고.
그렇진 않죠. 네, 네.
알겠습니다. 이렇게 궁합을 봐주셨는데 이 말씀해주신 대로 좀 지연수 씨가 좀 가르치려 들고 아무래도 또 연상이기 때문에 좀 가르치려고 들고 했을 것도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.
네. 음, 음. 음, 음, 음.
그래서 아무튼 뭐 그분들끼리의 문제니까 잘 해결하시겠지만
서로 성향이 있으면 좀 고쳐가면서 뭐 살아야지 어떡해요.
네.
같이 이제 재결합을 한다 그러면. 그런데 이제 다툼 시비수가 있는 집은 이게 고쳐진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좀 힘들어요.
저는 개인적으로 좀 재결합을 찬성하는 편이었는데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 아, 굳이 할 필요가 있나 싶기도 하네요.
음. 음, 음, 음. 보기엔 너무 좋잖아요. 선남 선녀고 너무 좋더라고. 그냥 한 폭의 그림 같고 막 둘이가 너무 좋긴 한데 다툼의 시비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
방송에 나오지 않는 그 현실적인 모습을 못 봐서 그럴 수도 있는
그럴 수도 있고 지금은 좋겠지. 지금은 둘이 같이 또 살을 부비고 살면 또 그런 일이 발생을 해서 또 이제 상처가 서로 될까 봐 이제 걱정이 되는 거죠. 음.
알겠습니다, 선생님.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